예, 이천팔 년에 창단해서 예, 올해까지 지금 꾸준하게 한 번도 안 쉬고 일주일 동안 일주일에 한 번은 꼭 공을 차고 있다는 예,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가 어, 이때까지 많은 대회에 참여를 했는데 항상 예선을 통과를 했었는데 작년 이 보아대 장대배에 예선에서 탈락했던 아픈 기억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번 대회는 꼭 예선을 통과해서 어, 좋은 성적 거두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다음은
실력이 안 되는데 무슨.
아우른 팀.
반갑습니다. 아울회장 신동중입니다. 네, 저희 팀은 일단 유니폼은 저 뒤에 제, 제 옷인데 제가 살이 쪄가지고 안 들어가가지고 대신 입혔습니다.
아니, 그건 다른 데가 아니야.
한번 돌아주세요, 뒤로. 저렇게 되겠습니다. 도르트문트 어웨이. 네, 저희, 저희 팀은 이천